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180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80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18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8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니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날에 울려 퍼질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소망하며 이 새벽을 깨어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그날 주님의 품에 안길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세상의 풍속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모든 유혹을 이겨내며 주님의 뜻 앞에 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우리의 일용할 것들을 주님의 손에 의탁드립니다. 하늘의 새를 기르시고 백합화와 들풀을 입히시듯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늘의 풍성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인이요 왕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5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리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키니라.
인자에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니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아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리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서머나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은 2세기 초 기독교 박해가 극심하던 시기에 신앙을 지킨 아주 귀한 인물입니다. 로마 정부는 그에게 명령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황제에게 경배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그때 폴리캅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86년 동안 예수님을 섬겨왔소. 그분은 한 번도 나를 해친 적이 없는데 어찌 내가 나의 왕이신 그분을 부인하겠소. 결국 폴리캅은 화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켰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순교하였습니다. 오늘날까지 이 폴리캅의 신앙이 존경받는 이유는 바로 그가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참으로 믿음을 끝까지 지킨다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육체적인 고난과 삶의 핍박으로 인한 어려움이 많이 사라졌지만 코로나19 이후에 다시 신앙으로 돌아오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교회를 출석했지만 지금은 교회를 나오지 않는 일명 이 가나안 성도가 2017년도에는 23%였는데 2024년을 기준으로 보면 그보다 8%가 오른 31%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 성도의 수로 환산한다면 엄청난 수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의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뒤에 한 일을 잊어버리고 부르심을 향하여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갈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친절하게 또 이어서 설명해 주는데 우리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시민권 곧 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어떻게 임하는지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묵상하시고 우리도 끝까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며 나아가는 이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는 나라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언제 임하냐고 물어봅니다. 우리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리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아멘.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참 독특하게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우리 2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 임하는지 곧 그 시점을 물어보는데 이 예수님께서는 시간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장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어 거대한 다윗의 왕국을 다시 건설하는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곳이 아니라 이 영적인 곳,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는 곳, 이 하나님과 교제함을 통하여 내 안에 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혹 바리새인처럼 외형적인 것을 쫓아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임하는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깊은 교제 가운데 그분의 통치하심을 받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걱정과 염려는 떠나가고 왕 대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평안과 풍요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 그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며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루어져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나라는 갑자기 임하는 나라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바로 아직과 이미와 아직입니다. 앞에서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그곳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실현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우리 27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노아의 때와 이 롯의 때를 예시로 드시면서 홍수가 나는 그날 밤처럼 이 하늘에서 비와 이 불과 유황비가 내리던 그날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갑작스럽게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갑작스럽게 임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들에게 노아처럼 롯처럼 그날이 임할 것을 이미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을 잘 준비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성령과 경건으로 신랑 오실 것을 깨어 준비해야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깨어 준비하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모든 것이 결정된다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 이루어질 일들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자리에 잠을 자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게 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받게 됩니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받게 되고 또 한 사람은 이 버려둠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임하실 때 결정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참으로 무섭게 우리에게 들립니다. 그런데 믿는 우리에게 전혀 무서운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기쁨과 위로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는 자는 그날이 무서운 날, 고통의 날, 심판의 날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그날은 기쁨의 날, 평화의 날, 은혜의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보통 하나님의 나라를 이 시험 성적표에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못 보면 그날은 이 고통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엄마한테 혼나기 때문입니다. 그날이 안 오기만을 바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험을 잘 보면 어떻습니까? 그날이 기쁨의 날입니다. 성적표가 오는 날만을 기다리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빨리 성적표를 받고 칭찬을 받고 싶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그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우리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 믿음이 있기에 때로는 세상의 여러 가지 힘듦과 어려움과 핍박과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나태한 마음이 찾아와도 신앙을 잃지 않는 힘이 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헌신과 수고가 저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주님의 품에 안기어 주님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마지막 주님 오실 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마지막 그날에 주님께서 하늘의 나팔 소리가 불러지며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불러주시며 수고했다고 잘하였다고 칭찬하여 주실 그 주님의 음성을 기대하시며 끝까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시는 주님, 세상에 풍파와 유혹이 있지만 영원한 그 나라, 그것을 소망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때로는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나태함이 찾아올 때마다 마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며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그날 모든 것이 결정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두려움과 고통의 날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의 날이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성될 그날을 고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깊이 교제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심을 소망하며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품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버지, 나의 생각과